자, 그래서 이걸 일탈 이론이라고 하는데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탈의 기준. 자, 일탈의 기준도 자, 시대와 사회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요. 일탈의 기준은 다르게 나타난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어린 시절, 뭐 중고등학교 때라고 해볼까요? 한창 공부해야 될 때 이성 친구를 막 사귀면서 공부를 안 해요. 그러면 이것은 일탈이죠. 일탈입니다. 자, 근데 이, 이제 삼십 대가 넘었어요. 결혼 적령기가 됐는데 어, 이성을 안 사깁니다. 그거 자체가 이제 일탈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일탈은 상대적이다. 시대와 사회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일탈에 대한 이론으로 먼저 아노미 이론이 있습니다. 자, 아노미 할 때 A, 이 A가 무슨 뜻이냐면 없다라는 뜻이에요. 없다. 노미. 자, 노미는 뭐냐면 규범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아노미란 말은 규범이 없다. 규범이 없다. 이런 말인데요. 이 아노미 이론은 자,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이 아노미 이론 그 뜻 자체는요. 자, 이걸 뒤르켐 이렇게 읽거든요. 뭐 뒤르깽이라고 읽어도 됩니다. 예. 자, 뒤르켐의 아노미 이론. 자, 그 다음에 머튼의 아노미 이론. 자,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뒤르켐보다는 머튼이 조금 더 중요하긴 한데 한번 볼까요? 자, 먼저 뒤르켐. 자, 뒤르켐의 아노미론은 아노미에 대한 정의를 내렸어요. 아노미라는 것이 뭐죠? 하면 규범이 없는 상태. 자, 규범이 없거나 규범이 혼란된 상태를 아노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규범이 없거나 또는 규범이 혼란되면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되죠? 일탈로 나갑니다. 그리고 일탈의 방법으로 또 자살을 하기도 해요. 자, 그래서 뒤르켐은 자살론이라는 내용을 또 연구하게 되거든요. 자, 머튼. 자, 머튼이란 말은 사회적, 문화적 목표는 있습니다. 자, 사회적, 문화적 목표는 있는데, 있는데, 그에 비해서, 그에 대해서 제도적 수단. 자, 다른 말로 하면 합법적 수단이죠. 합법적인 수단은 존재하지 않을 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문화적인 목표 있어요. 문화적 목표가 뭐죠? 부, 명예, 권력, 직업 뭐 이런 거예요. 이런 누구나 가지고자 하는 것, 이건 사회적 목표는 있습니다. 근데 합법적인 수단이 없다. 그럼 어떡하죠? 불법적인 수단으로 나아가겠죠. 이게 바로 일탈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노미론은 자, 크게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네요. 뒤르켐의 아노미론은 뭐냐면 일탈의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죠. 일탈이라는 것은, 아노미라는 것은 규범이 없고 규범이 혼란되니까 결국 일탈로 나가고 자살을 하게 된다. 거기에 비해서 머튼의 아노미론에 따르면 목표는 있어요. 하지만 그 수단이 없다. 수단이 없다. 그래서 무규범 상태, 혼란 상태에서 일탈을 하는데 비합법적인 수단, 불법적인 수단을 이용한다. 이런 말입니다.